신지식, 신학문, 참인재 육성. 급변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직무 역량 교육에 집중합니다. 미래와의 만남이 여러분에게 찾아갈 수 있도록 올바른 교육을 드립니다. 현장 실무교육의 top class 대구과학대학교. 학생들의 스터디 및 문화휴식 공간인 두드림센터. 디지털 첨단 설비로 효과적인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송중앙도서관. 학생들에게 포근한 안식처를 제공하는 쾌적한 환경의 생활관. 첨단 기자재를 도입한 최상의 운동 공간인 피트니스 센터. 영송체육관. 원스톱 서비스 센터. 생명 존중과 과학적 간호 서비스를 실천하는 글로벌 간호 전문인 양성, 간호학과. 아름다운 미소, 건강한 치아를 위한 구강 건강 지킴이, 치위생과. 환자가 신뢰할 수 있는 유능한 물리치료사 양성, 물리치료과. 국민 시생활 및 시력관리를 위한 실무형 안경사 양성, 안경광학과. 보건행정 전문가 및 의무기록 전문가 양성의 요람, 병원 취업의 지름길, 의무행정과. 지식과 기술을 겸비한 선도적이고 창의적인 식문화 서비스 전문 인재 양성, 식품영양조리학부.
나의 꿈, 우리들의 꿈, 유아교육과의 꿈, 매일매일 새로운 꿈에 부풀 수 있는 자유, 유아교육과. 금융 및 부동산 서비스 인력의 실무 전문성 강화, 금융부동산과. 창의, 인성, 역량 중심, 청소년 지도, 상담, 평생교육 전문학과, 청소년 교육 지도과. 경호, 보안, 특공, 전문인재 양성, 꿈과 희망을 실현할 수 있는 최상의 선택, 경찰 경호행정. 다 함께 걸어가는 사회복지 상담의 길, 사회복지 상담과. 아름다운 미래를 꿈꾸는 용기 있는 자의 도전, 국방기술행정과. 차세대 빅데이터 및 미디어 크리에이터 분야의 전문 직업인이 되자, 컴퓨터 정보과. 굿스타트, 평생 직장으로 달려갈 비전 50년, 반도체 전자과. 측량 및 공간정보, 대통령 표창 수상, 측지정보과. 공간을 창조하고 디자인하다, 건축 인테리어과. 레저, 학교 체육, 엘리트 스포츠 전문 지도자 양성의 요람, 레저 스포츠과. 독창적이고 고급스러우며 섬세하게, 패션 주얼리과. 스포츠 의학 전문 지식을 겸비한 전문 스포츠 지도자 양성학과, 전문 스포츠 지도과. 가장 각광받고 있는 꿈의 직업, 대구 유일의 미디어 제작자 양성, 방송 영상 제작과. 세계가 주목하는 무대로의 등용문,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뮤지컬 연기과. 건강한 미를 설계하는 융합형 전문 직업인 양성, 뷰티 디자인과. 뷰티 트렌드를 선도하는 헤어 디자이너 양성, 헤어 디자인과. 꿈과 미래, 취업을 향한 발걸음, 모든 것이 현실이 되는 곳, 대구과학대학교입니다.